출발대 열리고 서울의 일경주 루키들의 이 세 경주 천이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펠로 엘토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뒤이어서 안쪽 일 번 러닝 왕자와 바깥쪽 이 번 베스트 race, 육 번 원더풀 리즌 세 마리가 이 위 그룹에 따라붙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펠로 엘토 이동하 기수와 함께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. 이 번 베스트 race와 바깥쪽 도는 육 번 원더풀 리즌 두 마리가 팽팽하게 이, 삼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선두그룹 세 마리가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고 이, 삼 마신 뒤에서 안쪽에는 일 번 러닝 왕자, 바깥쪽으로는 사 번 걸작 해피가 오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중하위권 팔 번 럭키써니가 육 위, 십일 번 태기산킹이 칠 위, 안쪽에 칠 번 스터닝 펄이 팔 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삼 번 펠로 엘토와 바깥쪽 이 번 베스트 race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습니다. 셰클포드의 자마인 펠로 엘토, 바깥쪽 레이스데이의 자마인 베스트 race 두 마리 싸움이 마지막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초반 선행을 잡았던 펠로 엘토가 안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. 일 마신 앞서 있는 삼 번 펠로 엘토, 바깥쪽 이 위를 지키는 이 번 베스트 race 두 마리의 격차 일 마차 유지되면서 이제 직선주로 코앞입니다. 안쪽에 삼 번 펠로 엘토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고 이 번 베스트 race 두 마리, 여기에 칠 번 스터닝 펄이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